Turning this on, going on, going on, going thing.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길 비켜라!
전투를 준비하세요.
빛이 나아갈 길을 인도할지니.
유치원 자태생님 구독 감사합니다.
얼마나 착해. 막타도 안 쳐주고.
적이 사라졌다.
뭐냐? 아, 레드 시작이구나.
결국 영광은 제왕의 것이 될지니.
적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지금은 못 이기지, 말록을. 오멘이. 나중에도 못 이길 거고.
적이 사라졌다.
이 전장은 내가 지배한다.
얘, 나랑 너랑 스킬 싸움 해봤자 좆도 없어. 가라 그냥 가던 길.
내 서핑 기술 좀 보라고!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즉각 즉결.
뭐 좆도 있네? 야, 널 살릴게! 빼!
길 비켜라!
후퇴하라.
참된 서포터.
적이 사라졌다.
좋아야 된다 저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한 두 발짝 뒤에서 우리 좀 존버하다가 해야 되겠는데.
결국 영광은 제왕의 것이 될지.
오밥이다. <clears throat> 이 팔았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아, 저렇게 물려버리면 내가 근데 뒤지면서 이렇게 게임을 하잖아? 양 사이드는 상대가 둘 다 세가지고
정의는 승리한다.
조합을 좀 더 잘 짰어. 문제는 아타 잡을 게 없는데? 다 내려간다. 아니, 마라가랑 데이트하지마.
길 비켜라!
아, 뭔데? 침묵.
성검의 심판!
까비. 침묵이 생각보다 길다잉.
즉각 즉결.
<clears throat> 어찌됐든 bottom을 계속해서 팔 수밖에 없는데? 지금 숨통 튀려면은? 근데 우리 블루도 곧 나오지 않나?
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켜라.
드래곤을 공격하라. 즉각 즉결.
용보단 블루를 먹어야지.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이게 안 닿네. <clears throat>
마르클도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마라가 우리 뒤쪽에 하나 있다.
사망했습니다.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성검의 일격!
하나 빠졌다. 아, 그냥 부시에 들어가고 뺄걸 그랬나? 발도수 긁을 것 같아가지고 뭔가, 아, 씨발, 그냥 열로 갖고 전멸 뺄걸.
너를 필요로 하지만
아낄라다
정의는 승리한다.
뭔가 이런 약간 좀 서포트형 로머로 유튜브가 뽑는 건 존나 어려운 것 같아. 그것도 랭에서 말하면서.
아군 블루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그냥 다 줘야죠, 상대. 우리 할 수 있는 거 없어.
아군 레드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켜라.
좀 뺐으면 됐다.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아, 씨발, 스트레스네.
슬레이어. 마르클도스가 처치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상체는 절대 쳐다보면 안 돼. bottom 쪽에서 풀어야 돼.
즉각 즉결.
얘 어차피 못 잡아. 응.
빛이 나아갈 길을 인도할지니.
이번에 오늘 웨이브를 해야 되는데, 바이가 이걸 미드를 막아주고, 우리가 뭐 될라나?
결국 영광은 제왕의 것이 될지니.
적이 사망했습니다.
길을 비켜라!
바이 잘 크고 있다. 중후반 가자. 할만하다. 와, 판정 보소. 라즈 한 1.5 tier? 1tier까지는 잘 모르겠고, 디렉 1tier 같아요. 엘란이 안 보여서 어디 동선 칠지 사실 여길 가긴 해야 되는데
이동 중이다.
정의는 승리한다!
즉각 즉결. 즉각 즉결.
<clears throat> 거기서 할 게 있나?
즉각 즉결.
위 쳐다봐도 할 수 있는 거 없고.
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켜라.
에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우린 더 존버해야 돼. 오는 거 받아쳐야지. 기습하려면은. 아, 제발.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 이게 대박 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적이 사라졌다. 더블 슬레이.
근데 딱히 근데 라인이 그냥 그래가지고 크게 뭐 이득 보거나 그런 건 없는데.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Triple slay.
Jungling 하는구나.
다크 슬레이어를 공격하라. 즉결.
얘 오는데? 상남자야 그냥 치는 거야? 난 정글 오더 따른다.
준비 완료. 후퇴하라.
이 전장은 내가 지배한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패기가 오지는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다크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우리 한번 제대로 게임을 해볼까? 지금부터 우리 타임 올 것 같은데? 기억자도 다 봐주고. 하나 더 올라온 것 같은데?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너가 킬 먹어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것도 같이 정리하지. 이것도, 에휴, 씨발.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심판을 받아라.
궁극기 준비 완료.
대포 먹어라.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분위기 가져오는 게 아까 그 미드에서 한번 탕 터지고
라인을 정리하라. 궁극기 준비 완료.
좀 힘든 그거였는데. 크리시 뺐으니까 뺄게요. 별로 안 좋죠? 바이.
후퇴하라.
성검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공 역각 나오나?
적이 사망했습니다.
역각 나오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야, 너네 갑자기 한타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이러면은 또 초반에 크릭시랑 바이 살린 뭐냐, 씨발, 한글말을 못하네, 한글말?
결국 영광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게 있네.
방어탑을 계속 공격하라.
키를 써서 내가 다이브 하기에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솔직히 50이랑 내가 미드에서 만들어가지고 우리 지금 좋잖아.
비켜라!
분위기 다 끌고 와서 너네가 딜 넣는 거야, 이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자. 블럭밖에 한번 해야 돼. 여기.
즉각 즉결.
정의는 승리한다.
지금 바이도 저거 하고 있으니까 지금 무리하지 말고. 오면 대줄게. 가자. 잡았다. 이거지!
심판!
잘하네. 다 쳐맞아줄게. 점멸 6초, 5초.
순간이동 준비 중.
나 패시브도 있어.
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켜라.
와봐. 알로 갔으니까 고대 먹고, 근데 여기서 내가 어그로 존나 끌다가 빠져버리기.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바로 그냥 죽어버렸죠? 가만히 있다가 백도 치고 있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야지. 야, 한번 뺄게.
누가 내 앞을 가로막는가?
적이 사망했습니다.
강 나오나? 이길 것 같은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야겠다, 그냥 나. 나이스! 오늘 게임.